예, 지역 공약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 서대문 같은 경우 어, 낙후된 곳이 많습니다. 북아현 일, 이 구역과 충현동, 아현동, 연희동 등 재개발을 신속히 추진하겠습니다. 제가 재개발을 하던 과정을 쭉 지켜봤었는데요. 아, 그러니까 향후에 지켜봤었는데 그 내용을 보니까 주민들 사이에서 다툼도 많고 어떤 조합장 내에서도 갈등이 많았던 것으로 생각합니다. 단순히 국회의원이 돼서 이것은 민간인들의 문제라고 치부하는 게 아니라 그들 사이에서 잘 화합하고 또 합리적인 방안을 마련할 수 있도록 최대한 협조하도록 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우선 지금 내부 순환로가 우리 서대문 한가운데를 지나고 있는데요. 장기적으로는 내부 순환로 지하화를 추진할 예정입니다. 서대문 지역이 서대문 지역에 너무 많은 공간을 점유하고 있어서 그 부분을 좀 해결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입니다. 다만 내부 순환로 지하화 이전에는 우리 홍제권과 연희권의 저소음, 저소음 방지 시설을 적극적으로 설치해서 우리 소음공해에서 우리 주민들이 좀 행복하고 안전할 수 있도록 만들 생각입니다. 특히 가좌동 같은 경우에는 저소음 방지 시설이 약 오십육억 원인가 투입이 돼서 지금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. 우리 서대문 갑 지역도 또 시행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. 또한 우리 서대문은 연세대와 이화여대 대학이 있고 그 외에도, 외에도 수많은 대학교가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서대문에서 월세를 학생들이 월세를 살기 위해서는 어, 백만 원 이상의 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. 지금 청년 주거비 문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. 청년 주거비 문제 제대로 해결하겠습니다. 어, 단기적으로는 청년들에게 청년 주거비 지원을 좀 확대해 볼 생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청년 주택을 확대해서 청년들이 좀 당당하게 우리 생활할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우리나라가 예,
예.
제가 공약을 훑어봤는데 너무 늦게 오셔서 그런지 별로 공약다운 공약이 없어요. 어, 대부분 있었던 공약들 내용이고 내용도 심층적으로 안 돼 있어서 좀 그렇습니다. 지금 조금 전에 재개발 재건축을 말씀하셨는데 이 부분은 국회의원이 할 일이 아닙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만일 민주당 국회의원이 되면 구청장과 서로 갈등이 빚어져서 이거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 내부순환로 말씀하셨는데 어떤, 어떤 재원 가지고 할 것인지 말씀해 주세요.
어, 재개발 재건축 국회의원이 할 일이 아니다라는 이용호 의원님 발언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왜 이용호 의원님께서는 그런 공약을 하셨습니까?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국회의원이 단순히 법률상 권한이 없는 것은 맞습니다. 다만 국회의원으로서 서울시도 설득하고 구청장도 설득하고 또 정부에서 지원해 줄 수 있는 것도 지원할 수 있, 있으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민들 사이에서 이해관계를 충분히 조정할 수 있는 역할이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. 또한 이성헌 구청장님께서 민주당이 됐다라고 해서 우리 재개발을 안 시켜주겠다 이런 구청장이라고 저는 감히 생각지도 않습니다. 이용호 후보님께서는 만약에 민주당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면 우리 이성헌 구청장님께서는 재개발 재건축에 도움을 주지 않겠다는 의도인 말씀이신지 저는 의문이 있지 않을 수 없습니다. 또한 내부순환로 지하화 같은 경우에는 큰 재원이 필요합니다. 지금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서울시 서울연구원 추산으로는 약 육 점 육조 팔천억 원 가량이 든다고 합니다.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내부순환로 지하화 같은 경우에는 예, 제가 장기적인 과제로 가져가겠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렸고요. 현재 당장으로서는 소음방지 시설을 확대해서 우리 주민들이 소음에서 좀 자유로웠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제가 뭐 재개발 재건축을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재개발 재건축은 아, 사실은 국회의원은 뒷받침하는 역할을 한다는 뜻이고요. 제가 제가 그쪽 지역을 여러 번 둘러보고 했는데 반드시 해야 되는 그런 사안이라고 생각해서 구청장님과 적극적으로 소통해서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. 내부순환로 이것은 어, 도대체 이 지금 균형 재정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어떤 돈 가지고 장기적으로 하겠다는 것인지 구체적인 좀 대안을 내놓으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 자,
얼마 전에 철도 지하화법이 통과되었습니다. 철도 지하화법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판, 알기로는 국가 예산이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 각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하시는 말씀을 공약들을 다 추산을 해보면 약 천조 원 가량이 된다고 합니다. 그 천조 원 중에 육 점 육조 팔천억 원 정도 되는 돈이 저는 큰 돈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이 액수 자체는 크지만 충분히 이 내부순환로를 지하화함으로 인해서 우리 서대문이 발전하고 하는 가치에 비해서는 저는 충분히 어, 재정이 투입될 수 있는 부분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구청장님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말씀하셨는데요. 최근 뭐 저를 고발하신다고까지 하셨는데 이성헌 구청장님 아들을 비서관으로, 국회의원 비서관으로 채용하신 거 아닙니까? 그게 지금 구청장님과 소통을 하기 위한 것인지 아니면 이런 특혜 채용 의혹에 대해서 저를 어떤 이유로 고발을 했는지 의문이 있을 수, 있지 않을 수 없고요. 연세대 출신이라고 하셨는데 제가 듣는 얘기로는 우리 서대문에 있는 연세대가 아니라 저기 원주에 있는 연수대, 연세대 출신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 저는 전혀 좀 납득이 안 되는 저는 답변이었다 그렇게 생각되고요. 또 지금 시간이 남는데 저는 뭐 신촌 상권 활성화 문제도 적극적으로 좀 예, 추진해 볼 생각입니다. 다만 지금 단기적으로는 차 없는 거리 문제가 여러 상인들 사이에서 다툼도 있는 상황이고 해서 이 부분도 제대로 좀 조정해 갈 생각이고, 또 신촌, 신촌이 지금 대학생들이 많이 다니는데 오히려 대학생들을 위한 좀 특화된 거리가 아니라 좀 너무 상권 자체가 크고 또 매점 자체, 아, 지점 자체 하나하나가 좀 큰 편입니다. 이런 부분들을 좀 청년들이 좀 창의롭고 좀 새롭게 바꿀 수 있는 그런 거리로 만들었으면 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예, 고맙습니다.